안녕하십니까, 함부르크입니다. 오늘은 고양시 덕은지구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계속 분양하고 있죠? 네. 아, 어제 이제 특별 공급이 있었고요. 어, 오늘 이제 그 해가 뜨면 어, 일 순위 청약이 있을 텐데요. DMC 리버파크자이 예, 관련해 가지고 관심도 굉장히 높습니다. 네. 특별 공급 결과가 나왔는데요. 일부 평형대 일부 지역 같은 경우에는 뭐 오십 대 일 이상의 어, 높은 경쟁률을 어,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에 한 이 주 전에, 한 이, 삼 주 전에 이제 분양했던 동일 브랜드의 어, 단지는 그것도 이제 어, 덕은지구에 있었죠. 그건 이제 음, 분양가가 높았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어, 며칠, 뭐 몇 주 사이에 이렇게 어, 분양가가 더 이제 싸지는지 모르겠지만은 어, 그때는 삼십사 평형이 뭐 한 팔, 구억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어, 한 육억 중반 뭐 모자란 그 가격에 이제 나오니까 어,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어, 여하튼간에 그 이제 덕은지구 어, 작년부터 해가지고 분양 계속하고 있고요. 위치는 어, 상암 바로 옆입니다. 예, 사실은 DMC 이름을 이제 걸긴 걸지만 예, 상암 음, 생활권에 가깝고요. 어, 상암 자체가 이제 디엠씨에 이제 붙어 있다 보니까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어, 키로수로 해서는 뭐 몇 킬로 되지도 않고요. 예, 그냥 다만 이제 가는 이제 교통편이 앞으로 이제 버스 뭐 요런 것들이 이제 뭐 증설되면서 어, 많이 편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상암 생활권이라고 이제 어, 보셔도 무방하고요. 다리 하나 건너가면 가양대교, 예, 건너가시면은 어, 강서구 쪽 해가지고요. 어, 마곡으로 이제 이어집니다. 네. 어, 위쪽은 뭐 방화대교 뭐 돌아서 가도 되고요. 뭐 공항철도 타고는 이제 갈 수 없으니까 여튼 그렇습니다. 어, 한번 자세히 한번 봐볼까요? 음, 지적 편집도를 보면요. 예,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상업지역하고 뭐 예, 초등학교, 예, 중학교, 고등학교는 없습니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뭐 어, 공동주택 단지들 몇 군데 해가지고요. 어, 아마 뭐 지에스 단지들 이번에 이렇게 어, 하고 나면은 뭐 마지막일 것 같기도 한데요. 뭐 한두 개 더 있을까 말까 한 뭐 그 정도 이제 되겠고요. 아, 전체 세대수는 뭐 한 만 세대 왔다 갔다 하겠습니다. 보니까. 어, 작년에 이제 뭐 여기도 이제 나오지만 중흥 S 뭐 클래스 그리고 뭐 또 엘리넷들 뭐 요런 이제 단지들이 중소기업이죠. 예, 중소기업. 예, 요런 이제 단지들이 이렇게 있고 어, 메이저 회사로서는 이제 지에스 어, 자이가 어, 올해 이렇게 한 세 건 정도 분양을 했는데 어, 최근에 이제 지난번 두 건은 조금 이제 어, 정말 이제 성적이 별로 안 좋았습니다. 뭐 청약 가점 십육 점 통장으로 어, 어, 예, 저기 청약이 됐다. 뭐 이런 후기도 있었는데요. 아, 다만 이제 요번에 분양하는 저 지에스 자이건 같은 경우에는 어, 그렇지 않을 거라는 거 어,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 여하튼간에 어, 고양 덕은지구 어, 살짝 살펴봤고요. 뭐 위치는 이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상암 그리고 디엠씨를 화두로 하고 길 건너가면 이제 어, 마곡이다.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예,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북쪽으로 해서는 이제 산들이 이렇게 다수 위치해 있기 때문에요. 이게 뭐 확장하는 그런 이제 그런 건 되지 않을 것 같고요. 어, 항공기를 잠깐 볼까요? 예, 네, 보시면은 뭐 요런 느낌을 해가지고, 네, 요런 느낌을 해가지고 고층 같은 경우에는 어, 한강뷰가, 예, 한강뷰가 어느 정도 가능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저 패드를 잠깐 이거 뭐 이렇게 다른 패드를 갖고 왔는데 너무 이게 뭐 이상하네요. <laughs> 더 이상 저 녹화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